선생님, 그 누진 다초점 렌즈 꼭 써야 할까요?
물론 정확하게 써야 된다, 쓰지 말아야 된다는 그 정답은 없습니다만, 어, 본인의 사용 목적에 따라 그 내가 만일에 주부일 경우에는 굳이 다초점이 필요가 없죠. 왜냐, 멀리는 잘 보이고 가까이가 안 보이기 때문에 그럴 때는 근거리 시에만 사용하셔도 무방하시고, 만일에 멀리 보는 시력이 나쁘고 원래부터 안경을 쓰셔서 노안이 발생하실 경우에는 다초점으로 사용하는 게 좀 더 이득이 되지 않을까 합니다. 우리의 눈은 멀리 볼 때는 휴식 상태가 되고 가까이 볼 때는 눈의 조절력이 불어나서 근거리 보실 때 피로감이 유발합니다. 그래서 가까이를 계속 보면 볼수록 눈은 피곤해 올 수밖에 없죠. 또한 사십 대 중반이 되면 근거리 볼 때 글씨가 자꾸 멀어져야 잘 보이고 흐리게 보이는 현상들이 나타납니다. 이 기능을 채워줄 수 있는 렌즈는 누진 다초점 렌즈가 적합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면 누진 다초점 렌즈를 성공적으로 어, 사용할 수 있는 방법 요인 중에 하나는, 첫 번째는 정확한 시력 검사겠죠. 그래야지 렌즈를 제작하고 만들었을 때 눈의 피로도를 어, 줄여줄 수 있는 방법이 하겠습니다. 또한 그 성공할 수 있는 요인 중에 하나는 고객님의 그 직업에 따라서 내가 원거리를 보는 운전직이라든가 중간거리를 보는 모니터, 또한 근거리를 많이 보는 핸드폰이라든가 이, 여기에 따라서 적절한 그 선택을 해 주시는 게 가장 유리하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또한 고객님의 눈의 상태, 그 다음에 적응력에 따라서 거기에 맞는 누진 렌즈를 선택해 주는 것이 중요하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어느 시기에 누진 다초점 렌즈를 사용하는 것이 좋을까요?
제가 한마디로 말씀드리면 나이가 어릴수록 더 유리하십니다. 어, 사십 대는 언덕을, 사십오 세는 남산길을, 오십 세는 설악산을, 육십 대는 히말라야를 걸어가는 것과 똑같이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만큼의 노안의 수치가 높을수록 적응력이 떨어지고 렌즈의 선택의 폭이 좁아질 수밖에 없는 거죠.
안경이 싸도 너무 싸다. 공장형 대형 매장 안경공장 직영점. 안경테 안경렌즈 포함 구천구백 원부터 수입 다초점 렌즈는 무조건 오십 퍼센트 할인. 유브이 압축 렌즈 오천구백 원, 청광 압축 렌즈는 만 이천구백 원. 여기에 누진 다초점 압축 렌즈가 오만 팔천구백 원? 안경 비쌀 필요가 없습니다. 무료 주차 이백 대 가능한 공장형 대형 매장. 동탄호수공원 부영사단지 삼거리 앞 안경공장 직영점.